자네 그 메비우스 친구들한테 칼날 여왕도 유물을 노린다는 얘기 들은 적 있나?
이봐, 난 그냥 의뢰를 받았을 뿐이라고. 노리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그 여자한테도 한 방 먹였으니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일이지.
자네는 돈 아니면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타이커스.
인류를 위해 봉사도 하고 돈도 벌고 둘 다 못하라는 법 없잖아. 안 그래?
말 되네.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요.
안녕하십니까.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오늘은 악명 높은 칼날 여왕을 집중 조명해보겠는데요. 과학자와 군 소식통들은 이 수수께끼의 외계 생명체가 사실은 감염된 인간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계속해왔다지요.
그렇습니다. 이 저그의 지도자에게 과연 인간의 마음이 있을까요?
더 중요한 건 말이죠. 테란과 저그가 일종의 동맹을 맺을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다는 것 아닐까요?
글쎄요, 감염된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남아있다는 증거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네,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군요. 자, 질문을 바꿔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칼날 여왕을 죽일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이야말로 모두가 동의하는 바겠죠. 인류가 살아남으려면 칼날 여왕을 없애야만 합니다.
아니, 저건 마사라에 두고 왔는데 뭔가 과감한 작전이 필요한데. 나가서 산책이나 할까? 아, 가만.
스탠먼이 연구실을 차렸다고 합니다. 가서 한번 둘러보시죠. 괜찮으십니까, 대장님? 몇 년 만에 케리건과 대면하셨는데.
그녀가 뭘 쫓고 있든 반드시 막아야 하네, 맷.
오늘은 우리가 한 발 빨랐습니다. 케리건이 유물을 노리는 건 확실한데 그 이유가 궁금하군요.
인정, 인정. 그 저그와 프로토스 틈에서 유물을 가로채다니 역시 대장이야.
아, 사령관님, 외계 유물은 여기 연구실에 잘 있습니다. 아, 저 이걸 보고 있자니 제 특별한 프로젝트가 떠올랐는데요.
오호, 진정하게, 스탠먼.
프로젝트라니 그게 무슨 말인가? 뭔가 연구하고 있나?
아, 그게 아직입니다, 대장님. 연구를 진행하려면 표본이 좀 더 필요해요. 하지만 표본만 구하면 우리 무기 체계와 전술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 좋네, 좋아. 필요한 게 뭔가?
온갖 게 필요하죠. 자세한 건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넣어놨습니다. 임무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걸 발견하면 자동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함선만 날려먹지 말라고. 알겠나, 스탠먼?
그 저그 여자는 당신을 아는 것 같던데요. 당신도 많이 놀란 눈치였고, 그렇죠?
그 여자와 난 글쎄, 아주 예전부터 알던 사이. 그녀는 한때 유령 요원이었고, 당시 우리는 맹스크와 손잡고 구연합을 상대로 싸웠지. 응. 우린 참 손발이 잘 맞았어.
그런데 왜 저렇게 된 거죠?
전쟁에 희생된 거지. 미안하지만 자세히 얘기하고 싶진 않소. 이해해 주시오, 박사.
이해해요. 그저 생각이 바뀌면 말해주세요.
짐, 코프룰루 전 지역에서 주민들이 피난처를 찾아 마인호프로 몰려들고 있어요. 하지만 좁은 지역에 너무
전지전능한 짐 레이너께서 돈 될 일을 찾고 있다던데 레드스톤 행성에선 귀한 광물이 나죠. 그런데 저그가 쳐들어오자 켈모리안 사람들은 광물을 버려두고 짐을 싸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모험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거기서 한몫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생각이 있거든 레드스톤에서 보죠.
레드스톤이라. 이건 만만치 않겠군. 내가 화산 행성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말했던가.
제안을 받아들여줘서 기쁘군요. 사람들은 날 토시라고 부릅니다. 내가 원하는 광물을 캐주면 섭섭지 않게 보답하죠.
그게 다요?
사실 이곳은 뭐랄까 불안정합니다. 저지대가 몇 분마다 용암에 뒤덮이니까요. 문제는 가장 풍부한 광맥이 그 저지대에 있다는 거죠. 하지만 당신같이 강인한 남자에게 그딴 건 상관이 없겠죠.
대장님, 레드스톤 표면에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됩니다. 기지를 지키려면 우리가 캐낸 광물을 좀 써야 할 겁니다. 광물을 소비할수록 채굴 작업은 오래 걸릴 테고요.
아, 용암과 저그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모여. 자, 시작하자고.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긴장 풀자고, 친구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네.
기다리고 있.
후방 지원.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서 다음 용암 쇄도까지의 예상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암이 밀려올 시간이 되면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고지대로 옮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지요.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왜? 뭐 필요한 거라 누굴 처리해 줄까? 중요 말해봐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 있어요?
다음은 누구니?
하늘에서 사신이 두렵지 않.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긴 동료들이 있는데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하군.
예, 좋아. 물론이지. 간다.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네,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하늘에서 죽음이.
계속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그놈을 처치하면 제 아, 아, 아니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준비 완료.
뭐야? 그게 다냐? 한번 해볼까? 그렇고 말고. 좋다. 알아들었다.
자, 다들 들었지?
말해봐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누굴 처리해 줄까? 난 못하는 게 없지. 괜찮군. 알아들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오우, 예, 좋아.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았다. 간다고. 간다. 간다니까. 물론이지. 간다고. 오우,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게 다냐? 한번 해볼까? 좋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인가? 난 못하는 게 없지. 알아들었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하늘에서 말 누굴 처리해 줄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알고 계시겠지만 군대를 키우는데 광물을 소비할수록 목표 도달 시간도 늦어질 겁니다. 낭비는 금물입니다.
두렵지 않나? 그렇고 말고.
기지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좋다. 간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물론이지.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알아들었다. 뭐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게 다냐? 알았다. 한번 해볼까? 난 못하는 게 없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간다. 간다니까. 오우, 예. 좋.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재미 좀 볼까? 사신이 두렵지. 누굴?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뭐야? 그게 다냐? 간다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음, 그렇게 하죠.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하늘에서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 잡았어.
망했다. 하늘에서 죽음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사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처리해줄까? 괜찮군.
명령을 내리시. 이번엔 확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행이 빠르군요. 벌써 내가 부탁한 양의 절반이 모였습니다.
계속하세요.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누굴 처리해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오, 예, 좋아. 뭐야, 그게 다냐? 사신이 두렵지 않나? 말해봐라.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하늘에서 죽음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젠장, 망했다.
부러운 놈들.
자, 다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굴 처리해줘?
명령을 내리실 겁.
중요한 일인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실시. 알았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하늘에서 죽음이 간다고. 괜찮군.
이번엔 확실하겠지.
사신이 두렵지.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좋다. 간다. 간다니까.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뭐예? 그게 사신의 삶은 당장의 두렵지 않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오, 예, 좋아. 하늘에서 죽음이 누굴 처리?
후방 지원 대기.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착륙하기 전에 광물이 노출된 지역을 조사해 놓았습니다. 자료를 더 보내드리죠.
뭐예? 그게 다냐? 한번 해볼.
끝나가는군요, 레이너 씨. 조금만 더 캐면 됩니다.
지고 뛰어! 좋다. 괜찮군. 난 못하는 게 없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망했다. 왜? 뭐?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더 죽음이. 알아들었다. 물론이지. 오, 예, 좋아. 좋다. 간다. 난 못하는 게 없지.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하늘에서 죽음이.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괜찮군. 지고 뛰어! 시작해볼까? 알았다. 난 간다니까. 좋다. 간다. 오, 예, 좋아. 알아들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뭐예, 그게 다냐?
아이고, 나 죽네.
기다리고 출동 준비 완료.
말해봐라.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누구니?
사신이 왜?
자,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누구? 중요한 일인가? 간다. 하늘에 사신 중요한 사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알았다. 간다. 오, 예, 좋아. 뭐야, 그게 다냐? 한번 해볼까? 좋다.
다음은 누구니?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하면 된다. 절 뭘로 보십니까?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 낭비 말죠.
자, 다들 들었지? 아! 실시. 이번엔 확실. 출동 준비 완료.
이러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잘하고 있군요, 레이너 씨. 계곡 너머에서 광물의 흔적을 더 발견했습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예!
명령 받았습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긴장 풀자고 친구. 잘 돼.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갑니다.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어디가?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알았어. 맡겨만 주시죠.
베스핀 가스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좋습니다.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좋아, 모두 잘해줬다. 목적을 달성했으니 이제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자.
벌써 끝났다고요? 레이너 선생, 소문 참 대단하시군요. 다른 여러 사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멋지십니다, 대장님. 레드스톤에서 벌어들인 돈 덕분에 자금 사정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저 토시라는 자는 왜 승선했지?
개인적으로 대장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업을 더 벌이고 싶다나요?
저자에 대해서 알아낸 것 있나?
물론입니다. 토시는 해적이 아닙니다. 변절한 유령 요원이라는 소문이 있더군요. 자치령 소속이었을 땐 최고의 암살자 중 하나였답니다. 지금은 대장님만큼이나 맹스크의 미움을 받고 있죠.
흠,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잘 지켜보자고.
예, 대장님.